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모래 자연학교 이농장, 저기 생강 심어진 데 보이죠? 네, 여기가 우리 이농장인데요. 이농장 바로 아래에 들깨가 심겨진 이웃집 밭이 있습니다. 이 밭에는 해마다 마늘을 심었었는데요. 올해는 이모작으로 들깨를 심었네요. 들깨를 수확하고 나면 여기에 또 대서마늘을 심겠죠. 근데 여기 농사를 짓던 분이 이제 연세가 드셔서 요양원에 가셨어요. 근데 그 아드님이 농사를 짓는데 올해 보니까 한쪽에는 삼분의 이는 들깨를 심고 삼분의 일은 저기 보이나요? 배추를 심었습니다. 배추. 그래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농부가 된 아저씨인데요. 이 들깨를 농사를 짓긴 짓는데 어떻게 파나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 그리고 농부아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 먼저 이 들깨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올해 들깨값 비싸다고 하거든요. 아직 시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육 킬로그램가 한 마리라고 하는데 그냥 킬로로 계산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에게 아, 들깨가 얼마나 자랐는지 양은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몇 평이야? 한 칠백 평은 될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심었어요. 비 오는 날 이거 심느라고 고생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었는데, 이 보세요. 이 들깨. 들깨 꽃이 다 피고 이렇게 이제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열매가 다 맺히긴 했는데 이제 익어 가겠죠. 까맣게. 이게 익으면은 이파리가 놀놀해져요. 그러면 그거를 바싹 말렸다가 몇 차례 이제 털어주면은 거기서 알맹이가 쏟아져요. 아, 고소한 냄새. 어우, 들깨 향이. 들깨 향, 들깨 이파리 이런 향이 있잖아요. 우리 뇌신경을 자극해서 머리를 좋게 해준답니다. 그래서 들깨 잎을 많이 볶아 먹거나 들깨 가루 또는 들깨를 들기름을 만들어서 드시면은 혈관도 깨끗해지고 뭐 천연 오메가쓰리죠. 식물성 오메가쓰리.
여러분, 우리 농사 짓는 아버지를 도와서 이렇게 농사를 짓는 이 이웃집 아저씨 근심을 여러분이 좀 덜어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나중에 수확을 하게 되고 또 판매한다고 하면은 그때 여러분에게 다시 한 번 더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밭이 넓어도 열매가 떨어지잖아요. 워낙 들깨가 가볍기 때문에 무게가 얼마나 나가겠습니까? 그렇지만 꼭 필요하신 분들이 우리 여기 이웃집, 우리 이농장 아래 생강 보이죠? 저 위에 있는 게 우리 생강이에요. 생강 보이나? 이게, 이게 생강입니다. 생강밭 바로 아래에 우리 이웃집과 연계해 있는, 우리 밭과 연계해 있는 이 밭에 주인님께서 기르는 이 들깨, 나중에 수확하게 되면 여러분 꼭 주문해 주세요. 들기름이 필요하신 분들도 말씀해 주시면 들기름 수공비가 있으니까 그거 다 감안해서 여러분에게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밀모래자연학교 이농장 아래에 있는 들깨밭에서 농부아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들깨 안녕. 올해 어떤 주인을 만나려나, 어떤 임자를 만나려나. 너희들도 기대되지? 잘 자라라. 열매, 응? 야물게 잘 맺고. 알았지?